삼십구 번입니다. 철학적 구분을 위한 자극하는 정의의 필요성. 기존 언어가 철학적으로 중요한 구분을 할 수 없을 때 철학자들은 자극하는 정의를 통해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 사용한다. As a general rule, it's better if your definition corresponds as closely as possible to the way in which the term is ordinarily used in the kinds of debates to which your claims are pertinent. 일반적으로 여기 가주어니까 해석 없고요. 더 좋습니다. 어, 만약에 당신의 용어가 당신의 주장과 관련 있는 논의의 그런 종류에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과 어, 가능한 비슷하게 일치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맨 처음에는 일반 용법의 용어 정리, 정의가 바람직함이라는 말이고, 여기 처음에는 이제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고, 이제 문법이 구조가 지금 수식하는 어구가 많아가지고 복잡합니다. 처음에 이제 가주어, 진주어도 나오고, 이 해석을 쌤이 방금 한 것처럼 어, your definition 정의는 뒤로 뒤로 이렇게 가다가 일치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길고, 그 다음에 어, as closely as possible 해서 가능한 한 뭐뭐하게, 이것도 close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correspond 동사로 수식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형용사가 나오면 안 되고 이것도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the way는 the way 어, 선행사에 대해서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절이 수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는 the way가 나왔을 때는 관계대명사 플러스 전치사의 대용인 that은 하셔도 되지만 the way 다음에 how 하시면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앞에 나온 그 정의는 이 용어에 대한 정의를 말하는 겁니다. 문맥상. 그래서 용어에 대한 정의 이렇게 하셔야 되고, 그리고 뒤에 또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이렇게 나오고, 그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나온 거 보시고 첫 번째 문장을 좀 신경 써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일반 용법의 용어 정의가 바람직함이 나왔고, There will be, however, occasions where it is appropriate, even necessary, to coin special uses through what philosophers call stimulative definition. 그러나 경우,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가 있냐면 어, 심지어 어, 필, 필수적인 그리고 적절한 경우가 있을 것입니다. 뭐 하는 게? 만드는 것이 특별한 용법을 뭘 통해서? 어, 이 철학자들이 자극하는 정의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어, 특별한 용법을 만드는 것이 필요하거나 적절한 경우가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일반 용법의 용어 정리가 바람직하지만 특별 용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특별한 용법이 만드는 게 필요하다는 게 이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자극하는 정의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하면은 자극하는 정의는 어, 정의가 이제 새롭게 특별하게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의 자극을 불러일으켜야지 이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개념이나 용어를 사용할 때 새로운 개념, 논의를 활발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단어에 일시적으로 정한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정의 방식을 자극하는 정의라고 하는 겁니다. 예시가 디지털 난민이라는 게 어, 새로운 개념이나 용어잖아요. 이게 있을 때 이게 일종의 자극하는 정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사전에 없던 말이지만 관심을 끌기 위해 자극적으로 정의한 것이 되는 겁니다. 자, 이어지면은 This would be the case where the current lexicon is not able to make distinctions that you think are philosophically important. 자, 이것이 뭐냐면 자극하는 정의를 통해 특별한 용법을 어, 만드는 거예요. 자, 이것은 경우가 될 수 있습니다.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례냐면은 현재 어휘가 할 수 없는 어, 구분을 할 수 없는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그 구분이 뭐냐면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그 철학적으로 중요하다고 어, 중요하다고 어, 구분을 할 수 없을 때 현재 어휘가 그때 이에 해당한다. 특별한 용법을 만들어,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 이에 해당한다. 현재 어휘로 어, 구분을 할 수 없을 때 그때는 자극하는 정의의 필요성이 나온 거고 그러면 이거에 대한 예시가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For example, we do not have a term in ordinary language that describes a memory that is not necessarily a memory of something the person having it has experienced. 자, 예를 들면은 우리는 어, 일반적인 언어에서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기억을 설명하는 어, 일반적인 언어에서 용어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근데 그 기억이 뭐냐면은 자, 이 기억을 수식을 뒤에서 계속 해주고 있기 때문에 뒤부터 할게요. 그 기억이 뭐냐면 어, 여기 it이 가리키는 게 이 기억입니다.
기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경험한 무언가에 무언가에 어, 대한 것이 어, 그 기억, 경험한 반드시 경험한 기억이 아니라는 그 기억을 어, 설명하는 일반적인 어, 언어 그 언어에서 용어가 없을 수 있다. 그래서 내가 내가 기억하는 게 있잖아요. 그것을 기억하는 거. 근데 그 사람이 실제로 경험한 그것을 기억하는 그 어떤 것에 대한 기억이 반드시 어, 기억을 설명하는 게 아니라는 그런 용어가 가지고 있- 그런 용어가 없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좀 더 다시 말하면은 어, 기억이 있는데 내가 직접 행하지 않아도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기억이라고 어, 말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걸 설명하는 게 일반적인 그 언어에서는 언어에서 용어에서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일반 언어의 한계 사례가 나온 거예요. 기억이 있는데 꼭 내가 경험하지 않아도 기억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기억을 뭐라고 하지? 그게 없는 거예요. 일반 언어에서. 여기 내용 어려웠죠? 그, 자, 그러면 그러한 상황은 발생을 한다. 예를 들면 어, 언제 발생하냐면 내가 I could some if I could somehow share your memories, I would have a uh, a memory type experience, but this would not be of something that I had actually experienced. 자, 그러한 상황이 예를 들면 그러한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어떻게든 어, 여러분의 기억을 공유할 수 있다면, 즉 나는 기억 기억 유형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억을 공유하는 거, 내가 직접 한 경험에 의한 기억은 아니지만 어떻게든 기억을 공유한 거예요. 근데 그것도 기억이잖아, 기억. 어, 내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지만 그런 걸 우리가 어, 기억 유형 경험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this, this 가리키는 건 기억 유형 경험이요. 이것은 뭐다? Would not be of something. 어떤 것이 아닐 수도 있다. 내가 실제로 경험한 어떤 것이 아닐 수도 있다. 음, 내가 어떻게든 기억을 공유하지만 어, 내가 실제로 경험한 건 아닐 수도 있다. 그러면 그거에 대한 그 기억에 대한 새로운 용어가 필요한 겁니다. To call this A memory would be misleading. 어, 그래서 이것을 이게 뭐냐면 내가 실제로 경험했던 것은 아니지만 당신과 공유한 기억 유형, 이것을 부르는 어, 이것을 어, 부르는 것을 기억이라고 하면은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겁니다. 너가 기억 실제로 기억한 것도 아니고 너가 실제로 경험한 게 아닌데 너가 공유한 기억이잖아. 기억 유형이잖아. 근데 이걸 기억이라고 할 수 있니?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이러한 이해 때문에, 오해를 가, 가지게 할 수 있는 이유 때문에 philosophers have coined the special term uh, coerced memory to refer to these hypothetical memory-like experience. 이러한 이유 때문에 철학자들은 만들어냈습니다. 특별한 용어인 유사 기억을 만들어냈다. 지칭하기 위해서, 뭐 하기 위해서? 어, 가상의 기억과 유사한 경험을 어, 지칭하기 위해서 용, 이러한 용법을 유사 기억이라는 거를 만들어낸 겁니다. 어, 그래서 자극하는 정의, 신조어 도입이 어, 된 겁니다. 그래서 요거 어, 일단은 내용적으로 보시면은 처음에는 이제 어려운데 몇 번 반복하면은 쉬워요. 처음에는 우리가 그 내가 주장, 내 주장과 관련돼서 일반적으로 사용되는 방식에서 비슷하게 어, 용어가 있고 정의가 되면은 바람직하지만 그렇게 하지 못할 경우에는 자극하는 정의를 통해서 특별한 용법을 만들어야 된다. 그에 대한 예시로 내가 경험하지 않, 않은 기억도 기억이 될 수 있는 어, 그것에 대한 거가 이제 기억이라고 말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거를 유사 기억이라는 어, 새로운 용, 그 용어로 만들어내는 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신조어가 도입된다. 라기까지 flow 몇 번 하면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내용뿐만이 아니라 어, 서술형도 나올 게 많고 어휘도 많고 문법도 많고 어, 거의 전 유형으로 나오게 할 수 있는 문제가 바로 삼십구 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오답률도 칠십 퍼센트를 굉장히 높았고 그래서 처음부터 다시 보시면은 가주어 진주어 나왔고 여기 맨 처음에 쓰이면 if your definition 할 때 이 정의는 이 용어에 대한 정의인 거 문맥상 알아두셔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린 as close as 하시면 안 되고 여기는 맨 처음에 설명드렸으니까 두 번째부터 가면은 occasion 경우를 수식해주는 장소에 해당되죠. 이게 그냥 관계부사 where가 있고 완전한 문장 나오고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해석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중간에 even necessary 여기 이제 삽입구로 생각하시면 더 쉽습니다. 심지어 필요한 어, 적절한 경우가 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coin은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uses는 용법이라는 의미고요. 그리고 쭉 가다가 여기 또 the case가 선행사 있고 관계부사 있었고요. 그리고 여기 수식하는 게 계속 나옵니다. 관계부사랑 관계대명사 수식하는 게 계속 나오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해석하기 때문에 어렵기 때문에 반복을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헷갈릴 수 있는 게 혹시 that 다음에 you think 나와가지고 think의 목적격 관계대명사로 하시면 안 돼요. 이건 삽입절이에요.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절이 that이고 그 다음에 동사가 비동사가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이 생각하기에 어, 철학적으로 중요한 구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삽입절. 그리고 쭉 가다가 또 관계대명사 계속 나와서 뒤에서 앞으로 수식해주는 거 여러 번 연습하시고요. 이 지금 여기 구문에서만 관계대명사가 지금 세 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생략된 거니까. 음, 여기 해석이 어려웠죠? 여기 잘 보시고 또 일반 언어의 한계 나왔고 음. 그 다음에 somehow는 어떻게든 이런 의미고 그 다음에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 과거 완료도 나왔고요. had, pp 잘 기억하셔야 돼요. 한 번밖에 안 나왔습니다. 과거 완료는. 자, 그리고 요 지칭하는 거 요거 꼭 기억하세요. this 가리키는 거 이거 나올만 합니다. 내가 실제로 경험했던 것은 아니지만 당신과 공유한 기억 유형. 그래서 어, 삼십구 번은 주제, 요지, 주장, 제목, 그 다음에 뭐 한 문장 요약도 되고 무관한 문장도 되고 내용 일치, 불일치, 어법, 서술형 등 모든 유형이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게 시험범위라면은 아마 반드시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삼십구 번은 꼼꼼히 여러 번 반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구 번 철학적 구분을 위한 자극하는 정의의 필요성. 기존 언어가 철학적으로 중요한 구분을 할 수 없을 때 철학자들은 자극하는 정의를 통해 새로운 용어를 만들어 사용한다 라는 내용이었습니다.